지금 좋네요. 열 많은 것 같은데 열 있어요. 열바람이 살짝 더 들어와요.
여기 있네.
좋다. 여기 있어요.
약간 남쪽입니다. 남쪽 쪽이에요. 왼쪽이었습니다.
어, 나무로 바뀌었네.
지금 저 타는 것을 ridge soaring 사면 비행이라고 그래요. 사면에서 계속 안 내려가고 차 타서 한번 여기서 5시간씩 탑니다.
예. 어떻게 보셨어요?
에이, 5시간은 못 타요, 여기서.
어디 있는 거예요?
저 12시에 또 다시 내려야 돼?
다리를 올라섰어요?
아, 힘들어 죽어요, 그거.
다리 올라서.